난소암은 사실은 고위험군이 따로 있습니다. 제일 잘 알려져 있는 것은 BRCA 유전자 돌연변이가 있는 정상 여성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만일에 이제 어머니나가 이제 난소암 또는 유방암이 있으셨고 자제분들이 검사를 했는데 BRCA 유전자 돌연변이 나왔다. 그 따님 같은 경우에는 난소암 발생의 위험이 굉장히 높습니다. 난소암 발생 위험이 약 한 30에서 50% 정도 되거든요. 보통 일반 건강한 사람들인 경우에는 평생 1% 정도의 이제 위험이 있다고 보는데 한 30배, 50배가 <laughs> 높은 거죠. 그래서 이제 거의 일생 동안 한 절반 이하긴 하지만 난소암이 발생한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이분들이 이제 고위험군이 되겠습니다. 그 외 일반적으로는 대부분 전통적으로 배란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난소암이 많이 생긴다고 알려져 있는데, 한 번도 출산 경험이 없거나 임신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초경부터 계속 배란을 해왔던 여성들이거든요. 그런 분들은 난소암 발생이 좀 높다 이렇게 알려져 있어서 한 번도 아기를 가지지 않은 중년 여성들이 난소암 발생에 상당히 고위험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고위험군들은 이제 두 가지 검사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, 골반 초음파 검사라는 검사가 있고 CA125라고 하는 피검사가 있거든요. 그 두 가지 검사가 이제 가장 효과적이라고 보는데, 피검사와 골반 초음파 검사를 동시에 해야지만 더 정확한 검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검사를 지금 고위험 환자들한테 권하고 있고, 유전적인 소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6개월에 한 번씩 초음파 검사하고 CA125 검사를 반복하라고 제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